안녕하세요. 자바 강의를 맡고 있는 이경근입니다. 이번에는 자바 시간을 세 번째 자바 시간이죠. 세 번째 자바 시간인데 제가 시험을 봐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온라인으로 강의를 대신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미 C 언어 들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온라인으로 강의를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이번에도 자바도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관계연산자, 논리연산자, 자바 스캐너 사용법, 자바의 자료형 중에서도 primitive 자료형, 그 다음에는 더블 자료형 계산, 자바의 자료형 2, string 자료형 이렇게 6가지 주제를 살펴볼 거고요. 일단 이제까지 배웠던 것들 간단하게 복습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봤던 거죠. 제가 그 환경을 윈도우로 바꿨어요. 맥에서 하려니까 만드는 게 자꾸 뭐가 여러분하고 환경이 맞지 않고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윈도우로 바꿨으니까 이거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바 Practice 1 첫 번째 했던 거 보죠. 첫 번째 우리가 배웠던 건 변수죠. 변수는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변하는 값이다. int num1을 통해서 변수를 선언하는 그 순간 램 메모리상에서 4바이트의 공간이 그 변수를 위해 할당된다. 잠깐만요. 네. 갑자기 친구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확인하고 왔습니다. 변수, 다시 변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변수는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변하는 값이죠. 다 기억하시죠? Int num이라고 이렇게 int는 정수형 변수를 뜻하는 말이죠. 그래서 int 머시기 머시기 하는 순간 머시기 머시기라는 이름의 그 공간이 시스템 내에서 생성이 되는 거고요. 그 공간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저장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자바고요. 아니, 자바는 아니죠. 거의 모든 C 프로그램, C를 포함해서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의 개념에 변수가 안 들어가 있는 거는 없죠. 네, 그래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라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num1, num2, num3, num4라는 이름으로 제가 이거를 <clears throat> 변수를 만들었었죠. 그리고 println으로 변수를 출력하는 것도 했어요. Println은 시스템상에 그 화면에 우리가 원하는 글자들을 출력을 해주는 거죠. 출력을 해주는 함수죠. 그래서 num1 더하기 num1, num2 더하기 num2 이런 식으로 해서 num1과 num2의 값을 출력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변수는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 연산자에 대해서 잘 살펴볼게요. 이거는 산술 연산자죠. 잠깐만요.
네, 산술연산자 맞네요. 산술연산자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거기다가 나머지 연산까지 한 산술연산자라고 하고요. 우리가 사칙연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변수들을 가지고 사칙연산 그리고 산술연산자로 계산을 할 수가 있죠. Num1 더하기 num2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num1이 나오는, num1 더하기 num2의 값이 나오는 거고, num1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연산 마찬가지예요. 나머지 연산이 뭔지, 그리고 이게 뭔지, 이 뭐지? 이거를 뭐라고 했더라? 네, 강의를 하다 보면은 가끔씩 이름이 헷갈려요. 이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뭔지 다 기억하시죠? 이거는 이거랑 같은 말이죠? 이거랑 같은 말이죠? 이것도 이거랑 같은 말이죠? 이것도 이거랑 같은 말이죠? Num4는 num4 나누기 4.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에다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해가지고 자기 자신의 뒤에 있는 값하고 뒤에 있는 값과 자기 자신의 연산을 해서 자기 자신에게 다시 넣어라 라는 게 바로 이 산술, 아니 뭐라고, 아, 복합 대입 연산자. 네, 복합 대입 연산자라고 하는 이런 연산자고요. 적어놓을게요. 이거는 단항 연산자, 전위 연산, 후위 연산. 이거 같은 경우는 후위 연산이죠. 왜냐면은 더하기 더하기 빼기 빼기가 뒤에 있으니까. 이것도 어떤 건지 기억하시죠? 자기 자신이 만약에 1이라고 하면은 이걸 해주면 자기 자신이 2로 바뀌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 자신이 5라고 하면 이걸 해주면 자기 자신이 4로 바뀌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1을 더해주는 거고 자기 자신의 1을 빼주는 거. 약간 하나를 올려주는 거고 하나를 빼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거를 단항 연산자라고 하고요. 전위 연산, 후위 연산이 있다고 하는데 이걸 뭔지 뒤에서 봤었죠. 마찬가지로 println을 통해서 출력을 해주고요. 이렇게 봤었고요. 이걸 산술 연산자는 이렇게 봤었고, 이거 쉬우니까 대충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전위 연산이랑 후위 연산에 대해서 봤었죠. 전위 연산은 선연산 후 출력, 그리고 후위 연산은 선출력 후 연산. 그래서 차이점이 나는 게 이게 차이점이 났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10이었죠. 근데 num1 plus plus는 후위 연산이죠. 그래서 선출력 후 연산. 그러니까 10, 10이 찍힌 다음에 그 다음에 num1이 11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num2는 처음에 10이었다가 다음에 1이 더해진 다음에 바로 출력이 되죠. 11이 되죠. 그 다음에 11. <clears throat> 그래서 전위 연산과 후위 연산의 차이점은 선연산 후 출력 그리고 선출력 후 연산. 그러니까 여기 num1이라는 애가 1이 더해지는 건 똑같아요. 근데 화면에 출력되는 시점이 더해진 다음에 출력이 되느냐 아니면은 출력한 다음에 더해지느냐 그 차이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먼저 출력을 한 다음에 더해지는 거고 이거는 먼저 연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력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 거고요. 이거 많이 쓰거든요, 실제 프로그래밍에서. 그래서 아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이제 저희 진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진도는 관계 연산자, 논리 연산자죠. 연산자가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뭐 변수를 가지고 뭔가 프로그램을 짜게 되면은 항상 하게 되는 게 연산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연산을 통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기 때문에 연산자를 잘 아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배운 연산은 단항 연산자, 뭐야 이건? 단항 연산자, 산술 연산자가 있었죠. 그 다음에 배울 게 바로 관계 연산자, 논리 연산자예요. 관계 연산자는 변수들 간의 관계를 <clears throat> 비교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예요. 논리 연산자 같은 경우는 and, or, not 이걸 논리 연산자라고 하고 대충 어떤 느낌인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아, 이거 다 같이 쳐봐야죠. Public class class Java practice 4. 클래스 이름과 파일 이름 똑같이 맞춰주는 거 꼭 기억하고요. Public static void main string args 이렇게 하고 Hello World 한번 찍어보죠. 오랜만에 했으니까, 오랜만에 강의하니까 system out print ln hello world 저장하고 출력을 해볼게요. 일단 폴더로 가야죠. Cd c cd java practice. 그러면은 현재 이 command 창에서 내가 있는 이 디렉토리가 제가 아톰에서 작업하는 이 디렉토리가 똑같은 디렉토리가 되죠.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dir 해보면은 현재 폴더에 있는 파일들이 쭉 나오고 여기서 javac java practice 5.java 하면은 컴파일이 되죠. 그 다음에 javac, 아, java practice 이렇게 하면은 아, 그래, 그러네요. 4 됐죠. Hello World 찍히죠. 그러면은 Hello World <clears throat> 찍는 것까지 해보고 나머지는 다음 강의에서 할게요.